예, 이제 결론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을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울이 떠난 후에 흉악한 이리가 들어와서 양떼를 아끼지 않는다고 했을 때 이 양떼는 성도들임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 양떼, 바울이 말한 이 양떼라는 개념은 바울이 만들어낸 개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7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에게? 베드로에게. 뭐라고 지시했습니까? 바로 내 양떼를 먹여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흉악한 이리가 들어와서 양떼를 아끼지 않는다고 했을 때 그 양떼라는 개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12 제자에게 가르쳤을 때 했던 말입니다. 12 제자에게 예수께서 말씀했어요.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양을 먹여라 그랬어요. 내 양떼를 먹여라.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양떼를 먹여라 그랬을 때에 먹이는 무엇입니까? 먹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십니다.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양떼의 먹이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그것을 분명히 보여주셨어요. 유월절 만찬 때에 내 살을 받아 먹어라 하면서 포도주를 부으셔서 이것은 많은 사람에게 흘리는 나의 언약의 피다, 속죄의 피다 하셨고, 내 살을 먹어라, 모든 사람을 살리는 세상을 위한 내 살이다, 생명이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는다는 것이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는다는 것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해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영의 양식을 먹는다는 것이 실제가 되느냐 관념이 되느냐가 나타나고요. 우리의 신앙생활에 실질적인 생명의 힘이 나타나느냐 아니면 내 의지와 내 지식과 내 학문으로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한다고 하는 것인지 이 구분이 정확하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양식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양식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아는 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 매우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거 아는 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는 인성, 그리스도는 신성, 이 두 가지를 잘 이해해야 우리가 생명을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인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은 그 공생애에서 잘 보여줬습니다. 공생애, 그죠? 희생. 그런데 예수님의 신성은 2000년 사건을 오늘의 사건으로 만들어줍니다. 오늘의 사건으로 체험케 해줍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여기 예수님을 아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아는 게 왜 중요하냐? 예수 그리스도 자신은 우리 양의 먹이기 때문에, 양떼의 먹이기 때문에, 양의 먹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알아야 되냐면, 예수는 인성, 그리스도는 신성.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인성과 신성이 하나이신 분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만 알아도 안 되고 그리스도만 알아도 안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돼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사역은 공생애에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채찍 맞고 모든 고난과 저주와 우리의 가난을 위해서 다 당하신 것. 여기서 우리가 부요를 얻고 건강을 얻고 죄사함 받고 축복을 받는 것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신성이 있어야 돼요. 왜? 이 신성은 2000년 전 사건을 오늘의 사건으로 체험케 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러냐? 이 그리스도는 바로 과거, 현재, 미래를 품으신 분이에요. 그리스도는 구약에서부터도 계시고 태초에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는 창조주며 하나님이신 거예요. 아버지와 하나. 그렇다면 이 하나된 이 그리스도께서 이 예수님과 연합해서 사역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공생애 사역을 가지고 있으면 이게 내게 체험되려면 이분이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이 크신 분이, 이 그리스도 크신 분이 우리 위해서 희생하셨다는 것을 오늘은 고백할 때 황공무지로소이다. 이 그리스도의 크신 분 안에서 황공무지로소이다 하면서 정말 그 크신 그리스도의 고난을 우리가 아주 몸에 체험하면서 감사 고백할 때에 그리스도가 실존으로서 지금도 존재하는 것으로 체험을 시켜주신단 말이죠. 실제로. 그래서 우리 삶에 신기한 일들이 벌어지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서 진리의 성경이 막 풀어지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다 말하는 것들은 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신성에 사로잡혀서 내가 이렇게 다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내용들이 사람의 머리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제가 증거하는 것은 다 그리스도의 이끄심으로 나온 말이기 때문에 사람의 지식에서 나온 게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크신 신성을 인정하고 우리 그 체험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합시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뜨겁게 의지하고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 보혈은 나의 죄를 사하신 죄예요. 어떤 죄든지 다 사하십니다. 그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고 그 다음 예수님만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은 그리스도와 연합되신 크신 분인 것을 알고 이 크신 그리스도를 내가 몰라봤습니다. 그리스도의 예수님이 이렇게 크신 그리스도이신 것을 내가 몰라봤습니다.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나에게 바른 지식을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았사오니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고 그리스도 안으로 깊이 들어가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고 사도 바울처럼 코이노니아에게 주세요 하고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간절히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